네, 안녕하세요. 빨간책입니다. NH 기업 인수 목적 20호 1일차 청약 경쟁률입니다. 추석을 좀 오래 쉬고 네, 경쟁률을 올려드리다 보니까 정말 오랜만에 하는 <laughs> 네, 공모 같죠. 네, 수요 예측 경쟁률은 굉장히 높았고요. 1017 나왔고 36개월 후 반환 예정은 2028원. 참고로 다음 주 일정에 비해서는 NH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요. 네, 뭐 이것만 보고 청약을 하면 되는데 최근에 공모주 스팩 흐름이 좋지가 않죠. 지난주에 상장한 대신 스팩이죠. 10호인데 네, 조금 안 좋죠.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담았는데 네, 뭐 지켜봐야죠. 네, 어쩔 수 없이. 네. NH 기업 인수 목적 20호 네, 당사 1일차 경쟁률이 16.4대 1, 네, 청약 신청 건수는 24,427건. 네, NH19 같은 경우에는 네, 900억 전후였죠. 보통 스팩이 100억대, 100억보다 이하인 경우도 많고 100억 왔다 갔다 하는데 20호단 400억 정도 돼요. 네, 욕심만큼 네, <laughs> 공모를 하는 건가요? <laughs> 네, 400억. 적지 않은 규모고요. 네. 청약 건수가 24,000건 들어왔습니다. 균등 배정이 250만 주니까 네, 계산을 하면은 102주 정도 1일차로 나오고요. 청약 수량 10만 주, 증거금이 2억 필요하고요. 증거금이 100%이기 때문에 비례 배정 한 주 필요할 때 66,000원이 필요하고 총 10만 주 청약하면 3,149주고 금액으로는 630만원 정도 배정이 됩니다. 어차피 내일 경쟁률이 조금 올라갈 테니까 뭐 지난번 대신처럼 뭐 폭발적으로 들어오진 않을 거예요. 신한이라. 네, 그럴 것처럼 보여지고요. 일단 청약 증거금은 1641억 원 들어왔고요. 그래도 좀 신기한 거는 네, IBKS, 유진, 대신 스팩은 800억, 600억, 300억이 1일차 때 들어왔는데 그보다 훨씬 많이 들어왔죠. 대신 스팩이 조금 상장일 안 좋아가지고 네, 많이 인기가 안 좋아져가지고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네, 생각보다는 많이 들어온 것 같고요. 일단은 뭐 내일 2일차 경쟁률을 봐야 되겠지만 지금 1640억이니까 한 최대 한 1조 정도 들어온다 그러면 지금보다 한 5배 정도 더 들어오는 거니까 청약 배정 금액이 한 100만원 내외를 받을 수 있겠죠. 풀청약을 한다 그러면 100만원 내외인데 지난번에 대신 밸런스와 비슷한 흐름을 보여준다 그러면은 한 20%, 많게는 20%, 적게는 한 10% 정도 수익이니까 네, 10만원, 2억 투자금에 10만원에서 20만원 수익. 대출을 일으켜서 레버리지로 투자하기에는 조금 네, <laughs> 보고 네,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2,400원까지 안 갈 수도 있고 또 뭐 미친 척하고 뭐 3,000원, 4,000원 갈 수도 있는 부분도 있는데 그러기에는 조금 네, 그렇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내일 2일차 경쟁률을 보고 한 15시 전후로 해서 네, 청약을 할 예정입니다. 뭐 비례는 마이너스는 안 쓸 것 같고요. 일단은 네, 마이너스 쓰면 대출이 길기 때문에 그런 건 공모주 수수료는 없고요. 네, 일단 내일 뭐 15시 정도에 판단을 하는 걸로 예, 유보를 해야겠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